자연과의 접촉. 자연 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라. 자연 속에서 산책하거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것은 당신의 체력을 키우고 정신적인 휴식을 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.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. 신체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정기적으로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을 실시하라. 유연한 근육은 건강의 효율성을 높이고 여러 가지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. 식이섬유 등 간식의 선택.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라. 과일, 견과류, 요거트, 채소 등 영양가 있는 간식을 섭취하면 신체의 에너지를 유지하고 과식을 방지할 수 있다. 또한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을 지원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. 자기 관리 시간 확보. 일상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신의 휴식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라. 취미, 휴식, 독서 등을 통해 당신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될 것이다. 정서적 안정감 유지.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고 관리하라. 만약 당신이 스트레스나 감정적인 어려움을 자주 느낀다면 상담이나 심리치료도 고려해보라. 재미있는 운동 선택. 운동을 할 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라. 당신은 춤, 스포츠, 그룹 클래스 등을 통해 운동을 즐겁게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이다. 규칙적인 식사 시간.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고 건너뛰지 않도록 노력하라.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생활의 즐거움. 일상 속에서 작은 즐거움을 찾아보라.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가까운 친구들과 만나는 등의 활동을 통해 항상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라. 이러한 조언들을 실천하면 당신은 보다 건강한 삶을 즐기며 더 나은 신체와 정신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이다.